자, 오늘 갑오징어 탐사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다음 주에 쭈꾸미 금어기가 구월 일일부로 해제됩니다. 오늘 과연 쭈꾸미 씨알은 어떤지, 갑오징어 사이즈와 마리수는 어떻게 나오는지 오늘 한번 탐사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호!
예.
가보자고!
그리고
자, 포인트에 도착해서 갑오징어 탐사 시작하고 있습니다. 새우에기로 시작하고 있고요. 자, 히트! 자, 역시 자, 나옵니다.
보이지? 갑오징어.
갑오징어! 어, 아, 갑오징어 크기 귀엽네요. 지금 요즘 요런 거 나옵니다.
어, 망탱이 줘봐.
아, 형님 손맛 괜찮아요?
<laughs> 재밌어.
어. <laughs> 갑오징어 한번, 이거 지금 탐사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 갑오징어 씨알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놔줄 거예요.
자, 나중에 작은 씨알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 히트 히트! 오! 봐봐 봐봐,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야, 대박입니다. 갑오징어. 주호야. 우야. 야, 갑오징어 좋다. 손바닥만 하다. 히트!
근데 쭈꾸미야.
쭈꾸미! 아, 야, 쭈꾸미. 자, 씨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천수만권 쭈꾸미 요로 씨알 요렇습니다. 야, 찌기네. 아, 귀엽다. 지금 쭈꾸미 씨알 요렇습니다. 보세요. 제 발 기준으로 완전 콧물입니다. 자, 지금 탐사낚시기 때문에 방생하겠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잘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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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뭘까요? 갑오징어 해야 되는데 쭈꾸미다. 아잉. 자, 쭈꾸미 씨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쭈꾸미 는하네요. 지금 아무 애기나 지금 요런 애기만 그냥 껴보고 있는데 색깔 상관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트 쭈꾸미에요?
에이, 쭈꾸미다. 와, 야.
대박입니다.
이거는 진짜 가을 쭈꾸미야, 완전.
알 있는 거 아니야?
야, 무슨 뭐 알쭈꾸미 수준이다. 쭈꾸미 씨알 보세요. 와, 사이즈 죽입니다. 아, 아, 엄마야, 갑이 씨알이 조그만한 놈이 승질 무지하게 내네. 자, 지금 씨알, 자, 현재 갑이 씨알입니다. 손바닥 조금 못 대네요. 담배값 정도 됩니다.
나이스, 왔어.
자, 자세 좋고요.
자,
와, 쭈꾸미 귀엽다. 자, 쭈꾸미가 지금 큰 것도 있지만 역시 시즌 초반이라 굉장히 씨알이 자라요. 자, 방생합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가비 탐사 해봤고요. 어, 이곳 포인트는 어, 수심이 굉장히 얕습니다. 어, 이 미터권 물색 좋고요. 쭈꾸미 방생. 콧물 씨알도 좀 나오네요. 자, 작은 것에 욕심내시면 안 됩니다. 잘하고 있어요. 트 쭈꾸미.
아,
아, 우와, 좋다. 야, 쭈꾸미
죽은 거 아니야?
죽은 척 하는 거야. 히트! 연속 히트! 이연타! 쭈꾸미! 와, 쭈꾸미네.
가는 거야.
와, 쭈꾸미 무지하게 크다. 자, 안면도권 쭈꾸미 많습니다. 씨알도 좋아요. 자, 방생하세요. 자, 무조건 방생하셔야 됩니다. 자, 선장님도 오셨습니다. 갑인가? 아니야. 아, 그만 잡으세요, 쭈꾸미. 갑이야, 나와라. 자, 안면도권 수심 사 미터, 어, 수온 이십구 점 오 도, 선속 일 점 이 정도. 지금 이곳에서 앙카 받고, 어, 또는 이제 물 안 갈 때 가만히 이제 쭈꾸미 낚시하면 어, 쭈꾸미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쭈꾸미 씨알 좋습니다. 기가 막히네. 아, 진짜 쭈꾸미 무지하게 나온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놔주면 올라오고 놔주면 올라오고 지금 쭈꾸미 무지하게 나옵니다. 자, 방생. 자, 안면도권 예약하세요. 자, 갑이. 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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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난리 핀다. 에이. 그렇지, 꽉. 잘했어요. 이따 같이 세차 한번 하시죠. 에이, 봐봐. 에이구, 괜찮아, 영광이야. 잘했어. 쭈꾸미는 지금 바닥에 무지하게 많이 깔렸습니다. 자, 천수만으로 오세요. 쭈꾸미 많이 깔렸습니다. 느나 느나입니다. 자, 방생하시고. 쭈 같은데 제발 갑이여라. 쭈는 오지 마라. 에헤이. 방생.
자, 방생 올라갈 거야. 천천히.
방생. 저기도 쭈 만나네. 와, 유선배도 엄청 나옵니다 지금. 유천이로.
잘 나오네.
예, 지금 쭈꾸미 막 한 번에 지금 사 타 오 타 하시는데요. 와, 히트. 쭈꾸미일 것 같은데. 갑이여라, 갑이여라, 갑이야 오너라. 갑이야. 구 왔어 왔어. 몸 잡아, 몸 잡아. 털지 마.
털지 마.
가만히 꽉 꽉 꽉 꽉 더 꽉. 잘했어요. 구주. 뭐야?
갑이야?
갑이 확실해? 확실해?
꿀렁대면 갑이 아니야.
헤헤이.
꿀렁대면 아니야.
살려줘. 잘 가라잉. 구월 일일 날 와라. 탐사 마치고 철수합니다. 에, 오늘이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입니다. 다음 주 본격적인 쭈꾸미 시즌이 시작되는데, 에, 안면도권 씨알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오늘 방생한 뭐 쭈꾸미가 거의 한두 시간 정도 낚시해서 어, 거의 백 마리 가까이 낚았을 정도로 굉장히 조황이 좋았습니다. 뭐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씨알도 굉장히 좋았어요. 생각 외로 어, 콧물 사이즈도 있었지만 본 가을 쭈꾸미 사이즈만큼 굵직굵직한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아주 천수만권, 안면도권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야 안녕 시청자 여러분들, 구월달 쭈꾸미 시즌에 봬요. 자, 가보자고.
한 마리